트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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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레.
트레백 트레백.
트레맥 확인.
메르시 메르시 하나 메르시 하나.
와, 이거 맥크리 야, 됐다. 이거 맥크리 다 터지겠네. 오, 형. 오, 깜짝이야. 야, 방 안에 뭐 있는 거 아니야? 아, 방 안 라인? 아니, 야, 방 안에 뭐. 야, 윈스야, 뭐해?
지금 자리 잡고 있는데 왜?
이거면 좀 나아질 거예요.
아, 깜짝이야. 아나 수면 없다. 야, 왼쪽에 메카, 야, 왼쪽에 트레. 트레 돈다.
제가 봐드릴게요. 치료 좀 해주세요.
야, 우리 방벽이, 라인 방벽 없어. 와, 힐 밴 뭐야?
제가 도와드릴게요.
야, 미친놈 그만 빠졌다 갈까? 맞아, 우리가 계속 빼고 있긴 하네.
근데 우리 방벽 관리가 안 돼.
아까보다 더 잘할 수 있어.
아, 그니까 방금 방벽 관리가 안 돼서 그랬었어.
곧 나아질 거예요.
아, 뭐야.
형, 이거 위도 하는 게 낫지 않아? 내가 봤을 때 위도 해서 하는 게 나을 것 같아.
방패 1000개.
위도우 별로.
고쳐드릴게요.
맥 하고 싶은데.
치료해드릴게요.
나 왔어요.
맥클 오른쪽 돈다.
새로 태어난
맥클 오른쪽 돈대.
예, 자탄 펄스일 수도.
기분이죠?
레드 트레, 레드 트레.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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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제가 막아볼게요.
아이고야.
이거면 좀 나아질 거예요.
아이고야?
아유, 우리 나노 다 날라갔다. 큰일이네.
계속해요. 아, 죽을 것 같다.
호호. 아, 짜증나. 아, 메르시 달려있는 거 짜증나.
나 이거 자탄 묶였어.
터치는 했는데?
이건 계획에 없었는데.
못 가준다 이거. 방금 깨졌어요 저. 빼요 빼요.
고쳐드릴게요.
나노 지금 가자. 빨리 빼게.
제가 지켜드릴게요.
형, 용, 나노 줘볼래?
하나 더
나노 줘볼래?
가자, 나눠, 나눠, 나눠.
나노 줘볼래?
햄!
나노.
돌진 조심.
뭐야?
아 팀볼 없어 팀볼 없다.
멀쩡해지셨네요.
아, 그래도 이건 아니구나.
라인컷.
전투는 끝나지 않았어요.
야, 맥크리, 맥크리, 뒤에, 맥크리 뒤에 라인아.
이거지, 이거지. 이래, 이래.
트레 뒤, 트레 뒤.
새로 태어난 기분이죠?
쫓는 거 아니지?
야, 싹쓸배.
아, 라인, 메르시 개핀데, 메르시 개핀데. 와, 씨. 와, 메르시 살린다, 살린다, 형들 살린다.
당신의 악마가 도착했습니다.
아,
방패 전개.
아,
앞으로 당겨줘, 앞으로 당겨줘.
괜찮네요.
간다.
아.
방벽이 깨지기 직전이에요. 곧 나아질 거예요.
라인이 상대 반백 없으면 얘기해.
전투는 끝나지 않았어요. 나한테 혼 좀 나볼래?
앞으로 밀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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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줘. 아이고. 이가 없어, 이가 없어, 이가 없어, 이가 없어, 이가 없어, 이가 없어.
이거 없으면 잇몸이라도.
새로 태어난 기분이죠? 치료해드릴게요.
아, 저 낙사시켜볼까, 한번?
장벽이
아나 피따길.
거예요.
아, 저거 쐈는데.
우리 아나가 더럽게 못하는데?
제가 당신의 방패가 되어드릴게요.
힐은 잘하는데
챙겨드리죠.
소통이 안 돼가지고. 다리 앞에.
제가 도와드릴게요.
야, 어디가 라인아? 트레 잡았다 깨우지 말고.
나아질 거예요.
아, 됐다. 아, 짜증나. 안 되나, 이거? 봤자, 봤자. 이거 안 될 수가 없는데?
연습이 완벽을 만들지.
수, 밀자. 내가 빡캐리 하겠어.
꼴찌나 쓸래?
야, 위도 정면, 위도 정면, 위도 정면.
아나 필.
어?
아, 맥크리필. 맥크리 간다.
위도 티, 위도 티, 위도 티. 짤, 위도 짤.
이게 도움이 될 거다.
아, 씨발, 내가 안 하니까 캐리 이게.
내 총알은 표적을 찾아가지.
내가
거점을 점령 중이다.
민자 점프해.
합류할 사람?
라인요?
야, 메르시아 살렸는데 얘를?
아, 둔피 나왔다.
야, 나, 야, 뒤에, 뒤에! 응? 아이, 아이, 좀
우리 healer 없어요. 빼, 빼, 빼.
너의 뒤에
씨발, 화물 좀 밀자, 화물 좀.
오케이.
치료 실시.
나노 윈선으로 메르시 물자.
윈선이 궁 빠지고 뽕 받을래? 아니면 어떻게 할래?
융화를 방출할 준비가 됐어.
어떻게 할래? 얘기를 해줘야 되는데? 뭐 달라는 거야? 야, 살린 거 막아야 돼.
나노맥 줘봐요, 나노맥 줘봐.
뭐 아낄게, 그냥.
치료받아. 알아. 계속 치료해줄게.
오케이, 오케이, 좋았어.
안 걸리는 게 좋을 거다.
야, 메르실 땐 뭐 이런가? 그건 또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여기 자탄 펄스, 얘네 자탄 펄스다 보다. 아, 지금 새로 지금 나왔나?
나노맥 좀 줘봐, 나노맥. 나 거점 켜줄게.
진짜로 달라는 거야? 나 나눔에 준다 그러면 윈스님.
넌 내가 지킨다.
오케이, 오케이. 지금 줘봐요.
달라 할 때 얘기.
넌 강해졌다. 돌격해.
야, 트레 밴, 트레 밴. 트레 역해 없어, 트레 역해 없어.
너의 뒤엔
트레 왼쪽, 트레 왼쪽, 트레 왼쪽 개피.
야, 트레 필, 트레 필, 트레 필, 트레 필, 트레 필.
일어나세요.
방배 없잖아, 빠져.
동맥이에요. 나 방벽 없어, 방벽 없어, 방벽 없어, 방벽 없어.
크리 끝났어.
맥크리
역행 그거 맞아?
내가 지킨다.
켜줘, 맥크리 켜줘.
야, 살린 거 막아봐, 살린 거 막아봐. 아, 좆됐다 이거. 아, 씨발, 자리야.
아, 망치다.
해봐, 해봐. 내가 뭐
나이스.
나이스.
씨발, 내가 그냥 안 해야 되겠다.
이렇게.
아나 광클.
4, 3,
와, 빠르다.
1. 공격이 시작됩니다.
어우, 야, 뭐야.
라디백.
그냥 모이라공 먹겠다 마인드구나. 야, 맥크리 뒤, 맥크리 뒤, 맥크리 호텔, 맥크리 호텔, 맥크리 호텔.
오케이, 내가 잡아줄게. 좀 됐다. 살려주세요! 내가 잡아줄게.
형 잡을 수 있는 거 맞지?
할 수 있지.
오, 야, 그거는 성광은.
살려주세요!
이제 괜찮을 거야.
살려주세요!
야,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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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야, 못 가냐? 어, 씨발, 내가 왜 죽어? 아, 미안.
아, 안아 주면 안 되는데. 나 나눠 먹고 할래.
나 나눠 갖고 갈라 했는데, 미안.
형 왜 죽었는지 몰라? 화강 맞아서 그래.
못 살 것 같은데, 나.
빼야돼.
التكرار يعلم الشطار.
야, 근데 좀 많이 막았는데? 1분 막았는데?
빠진 게 없거든, 쟤네? 석양 하나 빠졌나? 나노 겐지 라인 다 올 텐데.
나노도 빠졌어, 나노도 빠졌어, 방금. 아닌가? 나노 석양했잖아, 방금.
나노 빠졌어? 그냥 나노 석양, 그럼 그냥 겐지의 라인.
방금 나노 석양하지 않았어? 근데 또 찰 수도 있어. 아, 상대 풍성이 아나 잘하네, 역시. 저분이 그건가? 모카님이었나?
넌 내가 지킨다.
야, 맥크리 우리 트레이서 쪽에, 맥크리 우리 트레이서 쪽에.
한 번 하자, 한 번 하자, 이거. 안 부럽게 싸야 될 거야.
다시 교전에 돌입해.
야, 겐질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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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겐질벤.
돌격해!
어, 나 이거 죽겠다.
내 의지에
아, 맥크리 2층, 맥크리 2층 어떻게 해봐. 아나 봐봐, 아나.
하나 넣었다, 하나 넣었다.
맥크리 2층. 맥크리 정면. 어?
라인 맞돌. 알았어, 죽는다, 이러면.
좆됐다, 이거.
괜찮아, 내가 막아줄게.
내게 지원이 필요해. 나한테 막
우리 모이라만 케어해봐.
아, 도는 거 좀 봐봐, 도는 거 봐봐.
탱커공 다 없다, 쟤.
아, 얘네 돈다, 3층으로. 얘네 3층으로 돈다. 라인 형 언제 와? 오른쪽에 둔피, 트레이딩 오른쪽에 둔피.
왔어, 이거.
그렇지. 아예 부착하면 싹 가능, 부착하면 싹 가능.
내가 밟을게, 내가 밟을게, 버려.
내가 계속 치유해줄게.
야, 이면 좋겠지?
라인 맞돌, 라인 맞돌, 라인 필.
내 표적을 찾아가자.
아, 둔피 재운 거 섹시했다.
나이스.
아, 둔피 재운 거 섹시했다.
나이스.
원래 그거예요. 모이라 해줘야 돼.
4, 3, 2, 1.
파이팅.
공격을 시작합니다.
와우, 쉣. 나 이거 못 나간다.
내가 계속 치유해줄게.
오늘 토르비욘. 오우, 씨.
포탑 좀 깨줘. 포탑 좀 깨줘.
넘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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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어와.
아, 오른쪽 2층, 오른쪽 2층. 윈스턴이 오른쪽 2층에 뭐 있어?
포탑 좀 깨주실 분 뭐야?
깼어, 깼어.
아, 이거 나론 힐 안 돼. 어, 뭐야? 아, 씨발, 뒤털비 뭐야? 뒤털비 뭐야, 씨발.
오, 레전드.
고통이
오, 쉣?
아, 씨발, 톨비 존나 아프네. 아, 상대 톨비 죽었어, 모이라한테. 아, 존나 웃겨, 게임.
해변에서 노닥거리는 것보다 이게 훨씬 낫네.
아, 우리 모이라 포탑까지 부쉈어.
제거해.
그 맥님 그쪽으로 디바가요, 조심.
어, 도와주나?
이거 각 좋은데 좀?
아니, 라인이 비켜봐!
괜찮아. 그 정도는 안 죽어.
한번 들어와봐.
내려가.
야, heal ban, heal ban, heal ban, heal ban, heal ban!
잠깐 눈이나 붙여.
아, 근데 뭐야.
야, 맥크리 재웠는데.
내 의지에
야, 맥크리 뒤, 맥크리 뒤!
넌 강해졌다.
야, 뽕 뜬다?
라인부터 호자로 뽑자.
야, 모이라, 씨발, 힐 안해! 미친 새끼, 뒤에 모이라! 포탑, 포탑, 포탑! 야, 나 거점?
التكرار يعلم الشطار.
거점 애들 안 돼? 야, 씨발. 나이스.
아이.
아이고.
나노에 토를 빠졌다.
아나 피따길.
적 포탑을 파괴. 이제 괜찮을 거야. 궁극기를 충전하고 있어.
야, heal ban, heal ban, heal ban, 맥크리 힐 밴! 라인 형, 그 살, 야, 2층 맥, 2층 맥, 라인이 2층 맥, 라인이 2층 맥.
내 의지에 알아. 계속 치료해 줄 테니.
2층 세컨 플로어 맥, 오른쪽에, 오른쪽에.
씨발.
힐 밴, 딜라인 다 힐 밴, 딜라인 다 힐 밴, 위드 뛰어! 어, 딜라인 다 힐 밴인데.
이제 괜찮을 거야. 내가 피해를 복구시켜주지.
야, 또 힐 밴, 아이, 진짜, 진짜, 씨발. 진짜 힐 밴 미쳤다고! 와, 진짜 힐 밴 미쳤다. 4명 처치.